네, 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오늘은 자 저번에 서버 만들기 일 편에 이어서 이 편인데요. 오늘은 이제 플러그인들 잠깐 간단하게 설정하는 방법 정도만 알려드리고 끝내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서버 파일에서 보시면 plugins 파일에 쭉 이렇게 파일이 있을 거예요. 우선 기본적으로 매직 스펠 설정부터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은 spell이 있는데 저희 mana를 보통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mana 폴더는 그냥 삭제해 주시고요. Spells, 아니, 아니, general 파일에 들어가시면 많은 게 있는데 중요한 거, 오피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왜 cool time 적용이 안 되지, 왜 오류가 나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general 파일에서 opts ignore cooltimes 이거를 fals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오류 안 나고 이제 오피, 오피 분들도 이제 적용됩니다. 잘 돼요, 되게. 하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가끔씩 매직 스펠 되게 잘 만들어 놨는데 이제 뒤로 이동하는 스킬, 상대를 띄우는 스킬, 뭐 이런 거, 뭐 이런저런 스킬 등등 해서 이동하는 스킬류들하고 안 때려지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뭐 stun 같은 거 먹였는, stun이 됐는데 stun된 적이 안 때려진다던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 걸. 이제 Essentials 폴더에 들어가서 config 파일 들어가세요. 여기서 컨트롤 F 하시면 찾을 수 있는데, 여기서 텔레포트라는 걸 하고 다음 찾기 쭉쭉쭉 하시고 가시면 여기 있다. 자, teleport invariable 어쨌든 이거 이거를 지금 사로 돼 있는데 이걸 영으로 바꿔주세요. 영으로 바꿔주셔야지 이제 때릴 수 있습니다. stun 됐을 때 이걸 바꿔주시고 이제 스크립트 파일에 가시면 예제가 있는데 이거 그냥 싹 다 지워버릴게요. 이거 지워주시고 깔끔한 상태로 예제인데 이거 한 번씩 둘러보셔도 되고요. 이제 이 정도만 설정하면 사실 딱히 크게 문제 없고, 이제 좀 편하게 하시려면 이제 WorldEdit에서 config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그 limits 보시면 여기 있다. Max brush radius, max super pickaxe size 이렇게 있는데 이게 최대 오밖에 설정이 안 되는데 이거를 이제 또 뭐 한 십오? 십오, 십오로 바꿔주면 이제 이제 WorldEdit 사용하실 때 최대 오 크기가 아닌 십오, 여기 설정한 만큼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되게 상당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매직 스펠이 이제 막대기나 뭐 blaze rod 이런 거 들었는데 매직 스펠이 써지는 게 싫으시다 하시면 이 regular 파일 이걸 삭제해 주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삭제하는 거 추천드리지만 regular 파일에도 상당히 많은 spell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약간 좀 반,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바탕화면에 빼놓고 사용하시는 게 조-, 추천드리긴 합니다. 저는 뭐 필요 없으시면 그냥 지워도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설정하면 사실상 설정은 끝이에요. 딱히 크게 설정할 게 없기 때문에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설정이 된 걸 적용을 된 걸 확인하시려면 서버를 한번 껐다 키시면 바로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게, 바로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껐다 키시면 됩니다. 가끔씩 그 또 서버 안 껐다 키고 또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게 이 편, 다음에 삼 편으로 이제 삼 편부터는 이제 진, 진짜 스크립트 강좌가 시작됩니다. 그러면 안녕.